중국 게임사를 갖고 와서 서비스하는 한국 게임사 입장에서 본다면 중국 게임사들한테 저걸 일일이 다 구축하라고 하면 엄청 시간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한국 게임사들은 저 많은 기능들을 이틀 정도면 붙일 수가 있고요. 중국 게임사 같은 경우는 커뮤니케이션 시간 감안해서 4일 정도 넉넉하게 충분히 붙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또 저희가 더 자랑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은 아무리 매뉴얼을 잘 만들고 쉽게 만들어 놨어도 실제로 적용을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이제 문의사항이 발생하는데, 그런 문의사항을 이메일로 주고받다 보면은 이게 너무 게임 개발사들은 이제 긴급하게 돌아가는 상황에서 너무 이제 힘들게 개발을 해야 되고 또 개발 기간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메신저 방을 열어가지고 실시간으로 카톡에서 대화를 하면서 개발자들이랑 커뮤니케이션하면서 지원을 해드리기 때문에 저희가 너무 잡고 이틀이라고 하면 하루면 안 믿으실 것 같아서 이틀이라고 써놨는데 잘 붙이시는 회사들은 하루 만에 다 붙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